감사합니다. 해피지니입니다. 모두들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지금까지는 지난 여름에 비해 덥지 않은 칠월을 보내고 있는 듯 하는데요. 남은 여름도 모두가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며 구십육 번째 듣는 감사일기를 시작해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오 분 집중확언에서는 자신도 모르게 자기를 비난하려고 할 때 해주면 좋은 확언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럴 때 나는 비난을 멈춥니다. 나는 내 안에서 반짝이는 장점을 잘 찾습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합니다. 이와 같은 확언들도 도움이 되겠지만 오늘은 좀 다른 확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저 스스로에게도 그렇고 상담을 통해 만나시는 분들께도 비난을 할 때 실질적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면 위로와 격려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신을 비난하게 되는 상황은 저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다들 그 순간에는 잘하고 싶었던 것이 공통된 마음이었을 겁니다. 안타깝게도 그 마음이 잘 표현되지 않았던 것 뿐입니다. 남들은 모르겠지만 비록 결과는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되진 않았겠지만 그 순간 잘하고 싶었던 우리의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 그 마음을 알아주고 우리 스스로를 지지해주고 격려해준다면 한결 쉽게 힘을 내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게 될 텐데요. 우리가 자신을 비난하고 위축되고 힘들어지는 부정의 악순환이 아닌 설령 실수하더라도 지지해주고 격려해줌으로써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긍정의 선순환을 오늘의 확언을 통해 함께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확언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나는 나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어. 나도 나의 계절이 되면 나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나는 누가 뭐래도 지금 이 순간 충분히 멋져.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나는 나의 속도대로 변화하고 있어. 나도 나의 계절이 되면 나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누가 뭐래도 나는 지금 이 순간 이대로도 충분히 멋져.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나는 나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어. 나도 나의 계절이 되면 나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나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나는 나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어. 나도 나의 계절이 되면 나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누가 뭐래도 나는 지금 이 순간 충분히 멋져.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나는 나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어. 나도 나의 계절이 되면 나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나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그러니 조급함을 내려놓고 나를 조금만 더 믿자. 나는 정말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니까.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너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 것 뿐이야. 너도 너의 계절이 되면 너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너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나는 너가 잘 해낼 거라고 믿어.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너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 것 뿐이야. 너도 너의 계절이 되면 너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너는 누가 뭐래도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나는 너가 충분히 잘해낼 거라고 믿어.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니까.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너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 것 뿐이야. 너도 너의 계절이 되면 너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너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나는 너가 잘해낼 거라고 믿어. 왜냐면 너니까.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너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어. 너도 너의 계절이 되면 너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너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진 거 알아? 나는 너가 결국 해낼 거라고 믿어. 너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멋진 사람이니까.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너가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지 알잖아. 너는 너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 것 뿐이야. 너도 너의 계절이 되면 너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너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나는 너가 결국 해낼 거라고 믿어. 그러니 힘냈으면 좋겠어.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니까.
우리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우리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우리는 우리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 거야. 우리도 우리의 계절이 되면 우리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누가 뭐래도 우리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우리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우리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우리는 우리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어. 우리도 우리의 계절이 되면 우리만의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을 거야. 우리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멋져. 이렇게 멋진 우리 자신을 믿어주자. 우리는 진짜 잘해낼 수 있어. 오늘의 확언대로 우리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기에 오늘 자기 전 자신의 머리를 스스로 쓰담쓰담 해주시면서 이 확언을 되뇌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밤은 더 편안하고 행복한 밤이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감사의 에너지를 더해봅시다. 듣는 감사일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수술 후 하루하루 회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잘 될 거야. 감사합니다. 힘든 문제와 대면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멀리서 친구가 와서 차 한잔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자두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고민하던 선택을 지른 나의 적극성에 감사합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차분해져서 감사합니다. 어떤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나는 행복하기를 선택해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모르지만 나의 권리에 대해 생각해보고 표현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대청소를 해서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잘 수 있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를 들으며 하루를 힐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모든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업무에 관한 걱정이 있었는데 잘 마쳐서 감사합니다. 우리 꼬맹이 일박 이일을 무사히 마치고 귀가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할 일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하게 되는 순간이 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감사일기를 나눠주신 다이룸 행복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난번 듣는 감사일기 때 살짝 언급했었죠? 듣는 감사일기 천 번의 감사 일 년 특집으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듣는 감사일기를 들으면서 이런 점이 좋아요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있다면, 혹은 감사일기를 쓰면서 개인적으로 변화했거나 좋았던 점이 있다면, 혹은 듣는 감사일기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칠월 이십육일까지 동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일곱 분을 뽑아 모바일 문화상품권 오천 원권을 보내드릴 생각인데요. 당첨자 발표는 백한 번째 감사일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도 감사와 확언을 통해 한 번 더 웃는 멋진 시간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듣는 감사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